네, 행동대장입니다. 어제 밤에 전화가 와 있었는데, 그래서 아침에 눈 떠나서 우리 완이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어제 엄마가 넘어져서 뭐 뼈가 좀 다친 것 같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상태가 어떤지는 예, 만나서 한번 얘기해 보시죠. 완!
มันมันไปไปโทรศัพท์เลย
아, 우리 잘 있나 안 보죠?
สบายดี
서바이디. 어. <laughs> 소식을 전달해드리면 엄마가 다친 게 아니고 아들내미가 다쳤어요.
มานั่งมาไว้มา
아, 아들내미가 예, 뭐 다리 쪽이 다쳤다고.
เวียนหินตกไปมาเลย
มา
뭐, 뭐, 네, 나 유니네.
มันเกือบเข้าสับ เลย
높은 데서 떨어졌대요.
เกิดอุบัติเหตุนะมันผิดพลาดต้องไปบ้าน นี่อะไร
병원 가서 엑스레이도 찍었네요. 네, 여러분 엑스레이 <laughs> 엑스레이인데 요, 여기 어디 다쳤대요? 여기가 어, 네, 발이 발이 이렇게 여기 생겨서 안쪽으로 이렇게 틀어지면서 꺾였으니까 여기가 뭐 탈구가 된 건지 부러진 건지, 예.
เอาเลยมาแล้ว พอปั้นกับคนมา
예, 그러니까 수술은 아닌 것 같아요. 부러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비틀어졌다면, 예, 새로 뼈도 맞춘 것 같고, 만약에 돌아갔더라도, 예. 저 뭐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예. 하여튼 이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 다행이네요. 난 어머니가 넘어졌다는 얘기도 전 듣고 어떡하나 했더니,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서 돈이 없다고 <laughs> 그래서 돈 없다고 그랬구나.
บ่ได้ โทรศัพท์ตลอดเลย บ่ได้บ่ ได้
예, 아니 뭐 학교도 안 다니고 밖에서 이제 좀 모르겠어요. 생긴 거는 저리 순하게 생겼는데 뭐 비행 청소년일 수도 있고, 저도 뭐 정확한 얘기는 모르겠다. 깊이 있는 대화를 안 해봤기 때문에 밖에서 뭐 하다가 떨어졌다는데, 근데 뭐 남의 집 담 넘다 떨어진 거 아니면, 아니면 되죠 뭐. 아, 남의 집 담 넘다 떨어졌으면 지금 경찰서에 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어디 뭐 놀다가 그랬는가 봅니다. 예. 아니 뭐 알바를 하다 그랬는지 정확하게 통역은 안 되네요. 다행히 일단 뭐 어머니가 아프고 그런 게 아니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랄까. 어린 친구니까 뼈도 금방 날 겁니다. 네, 약국에서 약은 다 받아왔네요. 어쨌든 뭐 발목, 제 생각인데 발목 염좌나, 예, 염좌나 뭐 탈구였는데 다시 돌아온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ได้แล้ววะลูก
이게 이제 제가, 제가 이런 부분이 통역이 안 돼요. 예. 어쨌든 예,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다. 예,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다. 그래서 좀 낫다. 예, 또 어머니가 다친 줄 알고. 거의 떡자이 완. 거의 매, 매 롬네. 오, 거의 떡자이. 매 아이 멤버. 음.
เจ้าจะย่างบ่ได้เลยนี่ยังย่างบ่ใส่แม่ว่า ลูก แม่สู้ อุบัติเหตุ เด้อ ว่ะ
아, 엄마가 누님이 엄청 놀랬다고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게. 예, 누님이 엄청 놀랐다고.
เสียชีวิต
놀라죠. 예. 아들내미 다쳤다는데. 엄마 입장에서는 아들도 귀하니까. 예. 음, 음.
สบายดี
ยังไปที่
예, 이게 지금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지금 이 친구가 지금
ลองถามเอา สิเฮ็ด หยังอยู่ตู้เย็นคือบ่ มีหยังไง
학교를 다녀야 할지 뭐 지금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제 생각인데 그냥 식당에서 음식 만들 기술을 배우는 게 어떨, 어떨까 싶기도 해요.
เพียงอันนี้
예.
นี่ ตอนนี้จะไปปะพระเจ้าใส่ชุด
มึงสิเอาหยัง
아니, 뭐 제 친구가 공부할 의향이 있다고 하면 공부를 좀 시켜보고.
เฮ็ดเอาลูก มานะ
어쨌든 생각보다는 큰 문제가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저 친구를 공부를 하고 싶다면 공부를 시키고 싶은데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지금 공부하는 거가 늦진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물어보고 안 되면 식당에, 예, 아는 형님 식당에 거기 주방에서 차라리 기술을 배우는 게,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서.
พระเจ้า เอาไป ไอ้ พระเจ้าเอาไปพระเจ้าเอาไป
<laughs> 네, 우리 완네 집에 또 왔습니다. 맨날 보고 싶어서 와요. 네, 지금 여기 치킨, 치킨하고 김밥하고 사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자주 놀러 옵니다. 네. 뭐 와서 라이브 방송도 하고요. 편집할 거 다 끝내놓고 뭐 할 일 없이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여기 와서 우리 딸내미하고 같이 노는 게 좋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laughs> 재밌는 걸 사왔어요. 저 기계를 잘 몰랐는데, 네, 이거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근데 이제 여기에 마이크가, 마이크가 됩니다. 마이크.
ดูเพลงว่ะ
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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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 <laughs> 맨날 옆집에서 빌렸는데, 네, 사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서바이리. 이리 그래.
เอา ดูสบายดี
어! <laughs> 아, 우리 딸내미. 네, 그래서 이거, 네, 선물로 주고 가려고요. 네. 우리 딸내미가 뭐 놀든지, 딸내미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เราเบียร์มาพร้อม
뭐 얼마 하진 않는데 좋더라고요. 네.
ขอบคุณพระเจ้า
기술이 좋아졌습니다. 기계를 모르는 제가 봤을 때는, 네, 완전 신세계입니다. 오케이, 완.
โดยพระเจ้าลอง จะ ลองเลยจะ ลองม่วนอ่ะ
네, 노래한대요.
ฟังร้องเพลงนี้กันเลย
자, 오케이.
เอาไว้เราลองกันลอง
네, 지금 노래 바로 한 곡 한대요. 자, 우리 딸내미가 밝아서 좋아요.
นี่เจ็บ
분명히 엄마랑 있으면은 힘든 일 하고 하는데, 응?
จะลองให้ ฟังจะ ลองม่วน
จะลองให้ฟังก่อน
아, เจ้าที่หนึ่งคอยทีซอง
<laughs>
어, 로고의 เจ้าที่หนึ่งคอยทีซอง 딸내미가 먼저 해야지. 어, 으아이니 막, 네, 뭐, 스시.
เดือดแม่เฮามา
네, <laughs> 그때 한번 제가 사들고 왔는데, 이거를 이제 김밥이란 그러고 스시라 그래요, 스시.
ซูชิ
누님이 김밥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사왔습니다. 아니, 네.
แม่
โอ้ ขอบใจ
엄마, 엄마.
แพ็ค เลย แพ็ คเลย ได้นี่มีลุงพี่
เด้อ ขอบใจ ได้ เด้อขอบใจ
엄마, 매, 무래.
นี่ นี่มันงานคน
장마.
ขอบใจหลายๆ
아,
เขาบ่เคยได้กินเขากินแล้วมันแซ่บเลย
네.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게 그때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었다고. 그래서 두 개나 사왔습니다.
ลงไม่เดือดเป็นแต่ตัวเองให้ดีน่า ฟัง
ลองอย่างแจ้งเนี่ย
부끄러워서.
ร้องเพลงใหม่ได้ข้างไหน ว่า ภายในใจนั้นมันใส อย่า เลือ ลงเล ลำ ปักก า ลัง นอกจาก ไป ตก ลึก ทอนยึดทุก วัน แล้วมานั่งสูเที่ยวงานกับ ขา ซื้อ สั้นประเพ ณีไป ขอ พรไปใกล้ ซุ่มใจประเพณี
밝아서 좋죠. 그 전에 옆집에서 빌린 건 건전지를 넣었어야 돼요. 그래서 일이 많은데 요거는 그냥 충전식이고요. 싸고 좋네요. 그 다음에 치킨 이렇게 닭다리하고 이렇게 감자튀김 이렇게 열 개 샀습니다. 그래서 저 편집이나 하루에 할 일이 일찍 끝나면 뭐 다른 사람들 만나러 가지 않고 이렇게 뽐나 집에 가든지 우리 딸내미 집에 오든지 완내 집에 오든지 그렇게 시간과 비용을 소비하는 걸 좋아합니다. 어차피 먹을 건데. 네, 여기 꼬맹이 먹으라고 음료수도. 막매냐?
น้ำเขียวกับน้ำแดง
막, 막. 네, 우리 완이를 음, 케어를 하려면 제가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결론은 그냥 완전히 도와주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예, 자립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왜냐하면 완이 학교를 가려면 어, 어머니가 일을 안 하면 학교를 못 가잖아요. 근데 눈이 안 보이시니까 완이가 없이는 또 일을 못 하고, 그러니까 진퇴양난이에요. 한쪽을 택하면 다른 쪽을 성립하지 못하니까.
아, 완전한 지원금을 도와주고 한국어 학원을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한국어 학원을 보내서 학교 교육보다는 한국어를 우선으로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한번 신경 써보겠습니다. 방향을 일단 그렇게 잡고 있어요. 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무리 방향을 잡고 가더라도 어, 촬영관 가족들이 잘 따라와줘야 갈 수 있는 겁니다. 네, 뭐 좀 게을러지고 시킨 대로 잘 안 되고 그런 의지가 안 보이면 저도 노력을 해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그 의지를 잘 다잡고 앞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완이하고, 네, 우리 누님하고 한번 잘 끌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길 바래요.
นะ 들어서 다시.
네, 우리 누님이 좋아하는 거. 뭐 우리 딸내미가 좋아하는 거 사왔죠.
แล้วให้แม่
응.
หวานนะกินตั้งแต่อันนี้แล้วบุกินข้าวหวานมากขนม
저 누님 뭐라 그러냐면 과자를 완이가 엄청 좋아하니까 밥도 안 먹고 과자만 먹는다고.
응. แบบนี้แบบนี้
여러분 이게 촬영이 아니라 올 때마다 이렇게 맨날 갖고 옵니다. 크든 작든 무조건. 마이크만 잡으면 왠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여러분, 쌍무지개입니다. 쌍무지개로 행운을 나눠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쌍무지개? 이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행동대장입니다. 아, 우리 완네 집 왔는데 완이 지금 표정이 별로 안 좋죠? 아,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네. 오늘 생일이어서 케이크도 엄청 큰 걸로 사왔고요. 근데 완이가 갑자기 표정이 왜 안 좋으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뭐 아니 뭐 생일은 생일이고 즐거운 날인데 중요한 게 오늘 지금 또니랑 저랑 지금 동시에 같이 발견을 한 거예요. 이제 제가 지금 음식을 시켰는데 여기도 배달앱이 있습니다. 배달앱이 있어서 제가 이제 완이랑 배달을 보면서 뭐가 좋아 이렇게 보면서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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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라오스 말을 할 줄 알고 들을 줄 알지만 쓰고 읽을 줄 몰라요. 그래서 완이한테 완이야 이거 무슨 고기야? 이게 뭐 돼지고기야 소고기야? 그 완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라오스 말로 적혀 있는데 왜 모르지?
결론을 따지면 지금 완이가 읽고 쓰고를 할 줄 모릅니다. 예, 이게 자 그러면 그래서 뭐 그게 뭐가 대수야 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은 한국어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국어 교재가 라오스 말로 돼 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려면 뭐 라오스 말을 알아야 한국어를 배우니까. 그래서 지금 그래서 완이한테 완이야 석 달 정도면은 하지 않겠니? 석 달 정도면. 그래서 읽고 쓰고를 배워라 하니까 지금 이제 부담감이 <laughs> 느껴져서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근데 해내야 됩니다. 예. 쌈장 완대봐 해
เลย เลย
อ่านให้ได้เด้อสามเดือน
이제 봐 완 하지 마. 오케이. 예. 우리 완이가 저렇게 눈에 힘을 빼고 있으면 완 멍이니 아, 저렇게 뭘 이렇게 좀 보면 눈이 좀 똑바르고 힘을 좀 빼면 이렇게 눈이 좀 약간 돌아가지만 어쨌든 삼 개월 동안 이겨내볼게요. 제가 지금 여기 또니 학원, 또니가 다니는 학원 근처에 또니가 방이라는 걸 다 알아봤는데 사실 지금 방이 없긴 해요. 방이 없긴 한데 지금 그쪽으로 방을 옮긴다 해서 뭐가 되는 게 아니니까 일단은 여기 일단 있으면서 석 달 정도 읽고 쓰고를 예, 배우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แม่ อืม
그렇게 되고 나서 그 다음 과정으로 일단은 <laughs> 한글은 둘째치고 라오스 말을 이제 배워야 뭐가 돼요. 예. 완까지 또 뭐.
ฮอด สามเดือนสามเดือนวัน ต้องเว้าให้ได้ต้องเขียนให้ เป็น แล้วก็ แล้วก็แล้วเอื้อยจะเปลี่ยนเลยเปลี่ยนให้หวานไปเรียน ภาษา เกาหลี
예. 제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또니가 찰떡같이 얘기해줍니다. 센스 이제 계속 같이 다니다 보니까 제가 콩글리시를 해도 알아서.
วันต้องอ่าน ภาษาลาวให้ได้ก่อน
지금 얘기가 이제 뭐냐면 삼 개월 후에 한국어를 열심히 이제 라오스어를 공부해서 알게 되면 그때 다 알게 되면 그때 이제 학원을 옮겨도 된다.
ตอน แรกมาหวานต้อง เรียน ต้องเรียนเขียน เรียน เว้า บ่ แม่นว่า สิลิ้นแต่เกม เลย เล่นเกม ในโทรศัพท์ เล่น บ่ได้ ต้องเรียน ประมาณ สองสาม ชั่วโมงจึงนอน
또 어차피 공부하는 동안 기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 방이 또 나고 알아보는 걸 또니까 계속 할 겁니다. 학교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방법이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네요.
เราเป็นคนลาว เราต้องรู้ภาษาลาว เดี๋ยวนี้
네, 어머니는 쓰고 읽을 줄 아시지, 물론 눈이 안 좋으시지만, 근데 지금 완이가 지금 읽고 쓰고가 안 되면 이거는 안 돼요. 지금 완이가 오늘 생일인데, 오늘 생일이 열한 살 되는 생일이에요. 열한 살이, 우리나라 열한 살이 한글을 모른다면 말이 됩니까?
ว่าเรื่อง คนที่เรียนก็บ่จัก เรียน ก็บ่จัก จัง
네, 안 되죠.
ฮะ
네, 안 되죠.
แล้วก็ ที่อัน แม่ ว่าไปอัน ว่าของเจ้าเรียนแม่เขา จะส่ง
큰일 날 얘기죠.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네, 뭐 다른 공부 뭐 더하기 빼기 못하더라도, 네, 그래도 읽고 쓸 줄 알아야지.
ทาง ออนไลน์
เรียนทางออนไลน์ก็ไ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เรียนแบบภาษาลาวมาที่ นี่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책하고 공책하고 사줬는데
ภาษาลาว ภาษา เกาหลี
ถ้าไป ว่ากับ เขาเจ้า เขา เจ้าก็ ส่งมาโหลด จังคือ
결국은 <laughs> 쓸 줄, 쓸 줄 몰라. 읽을 줄 모르고 쓸 줄 몰라요. 지금 완이한테 완이 교과서를 열어서 또니가 이거 읽어봐 저거 읽어봐 그러는데 또니가 하는 말이 전혀 모른대.
ส่งมาโทรศัพท์มัน อยาก เราเรียน ออนไลน์
전혀. 뭐 이렇게 그 기역 니은 이런 것도 아예.
เรียนออนไลน์มัน สิยาก
예.
มันสิยาก คันเรียน ออนไลน์ ครูเราสอน ก็ได้ เรา เราสอน ก็ได้ คัน คันสิเรียน แบบนั้น น่ะ
그러니까 뭐 꾀꼬리 같으면 리자는 알고 꾀꼬자를 모르고 뭐 이러면 되는데 아예 꾀꼬리 이런 글자를 아예 뭐 그냥 뭐 생선, 뭐 물고기, 물고기를 아예 모르는 거죠.
บ่ต้อง เรียนก็ได้ ออนไลน์ เรียนไปก็บ่ได้
물자를 알고 뭐 고기를 모르고 이런 것도 아니고 아예. 예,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คันเรียนออนไลน์ เราสอนก็ได้ เราสอน วานเขียน กับหยัง ก็ได้
공부해야 돼요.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예, 저 지금 여기 앉아갖고 촬영 준비하면서 음식 시켜놓고 음식 오면 이제 방송 좀 하려고 했는데 예, 그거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그거 같이 안 봤으면 계속 모를 뻔했습니다.
เรียนออนไลน์นี่บ่ได้
학교가 여기서 좀 멀긴 한데 해야죠. 일단 이겨내야죠. 요게 일 차 과정이네요.
ตั้งใจ เรียน ต้องตั้งใจเรียน
지금 이게 그냥 제 생각대로 그냥 착착 진행될 줄 알았는데, 그 또니도 이제 완이도 또니랑 저랑은 지금 이제 이 사실 알았고, 완이는 학교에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한국어 학원, 학원 다니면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โรงเรียนลาวนี่
예. 이게 교육의 부재여서 그렇다.
เฮ็ดให้ เรา ค่า พา ไปค้างมาเจ้า
교육, 교육의 부재.
เรียนให้อาจารย์สอน เขียน ให้ ได้นะ
음, 이제 지금 제가 가서 학교, 학교를 가서 지금 이제 제가 생활비를 아예 전적으로 지원을 할
โดยโดยเขาจะไปกับ สัตว์
ตีก็ มีมือ ผู้หูเข้าห้องและ อาจารย์สอนเลย
겁니다. 예. 물론 저도 뭐
แล้วก็ไป กำจัด
ฮู้ว่า
없지만
เองเลย อ่ะ
ฮู้ว่า อาจารย์สอ นแต่ให้อาจารย์ เบิ่ง ว่า ให้อาจารย์ บอกว่า อ่าน ได้บ่ เขียนได้นะ ให้ อาจารย์บอ กว่าเขียน จั่งใดจั่ง ใดอ่านจั่งใด นะ
<laughs> 하여튼 생활비를 지원을 하고, 생활비를 지원을 해야 엄마가 일을 안 가니까, 엄마가 일을 안 가야 완이도 일을 안 갈 수 있고 학, 학교를 갈 수 있으니까.
สาม เดือนอ่ะ
이게 완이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먹고 살려고 그렇게 흘러왔는데 그냥 안일하게 계속 그냥 흘러온 거죠.
วันโรงเรียนมาตอนแลงวันก็ เขียน เป็น
그래서 지금 학교를 가서 선생님한테 말을 해라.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라오스 말 읽고 쓰는 거 빨리 가르쳐 주세요 라고 얘기하라고.
เรียนตั้ง โรงเรียน เว้า ร้าน เอื้อยแต่หกปียัง เว้าได้ เบิดเลย หกเจ็ดปีเว้า ได้เบิด
지금 방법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원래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에 끝나야 되는 거죠. 읽고 쓰고는. 예. 그래서 지금 완이가 뭐 열한 살이니까 뭐 금방 또 습득, 머리가 좋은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ส่วนเรา ไปนั้นเรา ก็ยัง อ่านได้ค่อย มันเป็น น้ำลูกค่อย แหละ ค่อยเนาะบ่ เห็น หมู่เรา กลับคืนมาหั่นน่ะสอนเรา อ่านบ่ ได้เนาะ แต่ว่า แก้เลข แก้ หยังเรา ก็ได้เด้เราถามเขาว่าให้เราก็แก้ได้เราก็ เฮ็ด ได้ แต่ว่าอ่านนี่เรา อ่านบ่ค่อยได้
예. 그래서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예. 다른 건 몰라도 글은 읽어야죠. 글은 읽고 써야죠. 예. 뭐 그냥 내가 해디디나 해봐. 어? 수수?
โดย
อีอี แม่ต้อง ตอนแลงวันโรงเรียนมาต้องให้วันเรียนอีก ตอน
어이, 사냐?
อืม โห
แลงบ่ บ่ต้องให้เล่นเกม
โห
뭐 그냥 제 나?
บ่ต้องให้เล่นโทรศัพท์ ต้องให้ เรียน วันตอนแลงวันอยากเรียนภาษาลาวภาษาลาววันบ่ ฮู้วันโทร หา เอื้อย เอื้อยสิ บอก โทร วิดีโอคอล มาเลยเอื้อย บอก
해봐. 수수? 해봐. 근데 완이가 일단 공부를 하려는 의지는 있어요. 그때 우리 예전에 뭐 제 초창기 구독자분들이시면 다 아시는 그 땀이라는 친구들. 땀이라는 공부를 안 한다 그래요.
บ่ ได้เว้าบ่ ได้เขียนบ่เป็น โทรถาม เอื้อย ได้
우니까. 근데 우리 완이는 그런 게 아니니까. 예. 완이야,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아빠가 자주 오고 한다. 석 달 후에도 완이 라오스말 모르고 읽을 줄 모르면 아빠 마음이 아파서 아빠 더 이상 못 올 수도 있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완이가 그 사태를 이제 이해를 했어요. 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완 뭐 빼냐? 완? 뭐 빼냐? 여기 있냐? 이제 봐. 소수! 소수! 띠! 오케이. <laughs> 아, 그리고 지금 피자하고 그 케밥, 이게, 이게 뭔지 아시죠? 그거랑 피자를 시켜놨어요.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생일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의 생일 선물을 공개할게요. 뭐 우리 저기 옆에 케이크 보이시고, 우리 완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멤버 원, 카노 멤버. 자, 진짜 뱀는 네. 자, 이렇게 하면 뭐 혼자 뭐 많이 먹어도 <laughs> 그래도 한 몇 주는 먹을 겁니다. 예. 한 달은 먹지 않을까? 와, 다들 와, 왕결짜오나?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막 석시 멤버, 막 멤버. 아니, 완이가 그림 그린 걸 좋아해요. 그걸 어떻게 아냐면, 완이가 저한테 카톡으로, 이게, 이게 메신저로, 카톡이 아니지만 하여튼 메신저로 저한테 보내줘요. 그걸 제가 자료 화면에 지금 잠깐 넣을게요. 네, 보셨죠? 네. 아, 이제 방송쟁이가 다 됐어요. 네, 그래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그림 그리는 도구를 사왔어요. 집에 혼자 있기도 하고 하니까, 어, 지금부터는 이제 한국어, 아, 라오스어 공부를 하는 이제 숙제가 생겼지만, 쉬는 시간에 그림 그리고 놀라고, 예, 사왔습니다. 예. 자, 일단 처음에 스케치북입니다. 예, 스케치북에 대놓고 적혀있죠. 네, 스케치북. 원, 아니, 파스텔. 크레파스 뭐 파스텔 이렇게 그런 거.
ແບບນີ້ເຮົາເຫັນເຂົາ ເຈົ້າ ເອົ້າ ເທີ່ຍ
아우, 뭐. 아, <laughs> 좋아하잖아요, 그죠? 이게 완이가 그림 그리는 게 뭐 소질이 있는지 재능이 있는지 어쨌든 요거는 이제 뭐 사인펜, 요거는 색연필.
ສີນ້ຳກັນນີ້ຕົວ ນີ້ເຮົາເຫັນ ເຂົາເຈົ້າທາ ທາ ທາຫູ ກັບສີ ນ້ຳ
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네. 겨울왕국으로.
ນີ້ສີນ້ຳກັນ ຕົວນີ້ສີນ້ຳ
네. 음. 아까 어, 이거는 한국 색연필.
ມີຄົບເລີຍ
이건 한국 색연필. 네. 색깔 많은 걸로. 네. 완이가 그림 그리길 수 있게. 완. 우리 완 뺐자 오늘.
ຂອບໃຈ
니버.
ໂດຍ
오케이. 아니, 잘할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석 달 정도, 또니도 얘기하는 게 석 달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믿어야죠. 아, 그리고 이거는 완이가 스스로 이겨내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 완이가 이겨내야 되는 문제예요. 아니, 뭐, 아니, 컵차이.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완이 뭔 공부했나? 네. 보자고 했어요. 음, 글을 모르는데 될까? 저한테 차를 흔쾌히 빌려주신 제 영상 초창기 영상을 보시면 뭔 말인지 아실 겁니다. 그 형님이 이제 가게를 하시는데, 예, 우리 완이하고 완이 어머니 좀 데리고 와라.
띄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완이가. 항상 완이가 엄마 옆에서 계속 설명을 해줘요. 엄마가 눈이 안 보이시니까. 네, 우리 또리도 왔습니다. 네.